현대차의 신사옥인 GBC, 즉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건설 사업이 이르면 올 상반기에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안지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대자동차가 추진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GBC는 총 5개 빌딩으로 구성됩니다. 105층 높이의 통합사옥과 35층짜리 호텔, 오피스 건물은 물론 6에서 9층 규모의 전시장과 공연장이 들어섭니다. 특히 105층 빌딩의 높이는 569m로 현재 국내 최고 높이의 롯데월드타워보다 14m도 높습니다. 당초 세 차례 보류됐던 이 사업 계획은 지난달 경제부총리의 발표 이후 승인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민간, 공공, 지자체에서 막혀있는 대규모 투자의 물꼬를 트고 투자 분위기를 확산시키겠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센터 등 6조 원 이상의 민간 투자 프로젝트가 조기에 착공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정부가 주목하는 건 GBC의 경제 효과입니다. GBC 건설 이후 27년간 267조 원의 경제 효과와 1조 5천억 원 규모의 세수 증가가 기대됩니다. 자동차와 건설 또 숙박 등 분야에서 122만 개의 신규 일자리도 생길 전망입니다. 서울시가 추진 중인 코엑스 잠실운동장 국제교류 복합지구 사업과 시너지도 주목할 포인트입니다.
영동대로 지하공간 통합개발과 함께 진행이 되면서 통합공사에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마이스 벨트와 연계가 되면서 마이스 관광객들이 일반 관광객들보다 한 3.6배 정도 소비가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경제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GBC 착공은 이제 서울시 건축허가와 지반안전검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SBSCNBC 안지혜입니다.